만약 우리의 삶이 의무감으로 가득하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의무감으로 시작하여 의무감으로 마치게 된다면, 글쎄요, 이는 참으로 불행한 삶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또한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인한 의무감으로만 살아간다면 이는 너무나 불행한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자신의 삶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 후서 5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사도 바울의 고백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사도 바울의 삶은 결코 의무감에 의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의무감보다는 오히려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하여 붙들린 삶이 사도 바울의 삶이었고, 이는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들의 삶도 동일하다고 생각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17세, 17살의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57세에 세상을 마감하기까지 그는 정말 분투하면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쉴 새 없이 바쁘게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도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코 일에 사로잡혀 살지는 않았습니다. 스펄전이 병약한 부인을 뒤로하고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던 그 순간 남편으로서 먼저 세상을 떠나가면서 스펄전은 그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사는 동안에 그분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오. 스펄전의 마지막 고백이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고군분투하며 신앙생활 경건을 씨름하며 정말 거칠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지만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스펄전의 마지막 고백은 나는 사는 동안에 그분과 함께 행복한 나날을 보냈다는 것이었습니다. 일을 붙들고 산 사람들은 일의 성패에 따라서 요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에 매여서 살아갔던 사람은 관계 때문에 상처를 받고 관계에 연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인생의 동기인 사람, 하나님의 사랑이 인생의 이유이고 또 목적인 사람은 그 어떤 역경에도 요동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심지어 죽음조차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일생의 그리움의 현실로 이루어지는 행복한 순간일 뿐이죠. 죽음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격발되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무서운 죽음조차 하나님을 향한 일생의 그리움이, 주님 만나길 원하는 그 그리움이 실현되는 행복한 시간일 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언제나 거기에 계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얼마나 유능하냐, 얼마나 많은 성과를 냈느냐, 이것이 아니죠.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동기를 가지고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겨준 일을 행하고 있느냐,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의 결과보다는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대하고 있는가, 그것을 더 중요하게 바라보고 계십니다. 삶의 모든 영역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 그래요. 그것이 바로 신자의 삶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은혜가 사라졌을 때, 우리 안에 은혜가 고갈되었을 때, 은혜에서 미끄러졌을 때 우리는 더욱더 이러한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얽매여 살아갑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되고 기준이 됩니까? 우리는 어떤 의무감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얽매여 있어야 할 것은 오직 세상에 썩어질 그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애끓는 사랑, 그거 아닐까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의무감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붙들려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고백했던 것 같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에게 맡겨진 삶, 우리가 주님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해석되어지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